안녕하세요. 무슨 말씀입니다. 자, 하이택 링스 4S 아주 명작이죠. 우리나라 조종기로서는 해외에서도 입상을 많이 하고요. 입상뿐만 아니라 우승까지 하죠. 자, 우리께서 하나짜리인데 추가적으로 또 두 개를 하셨어요. 차가 여러 대 있으신가 봐요. 여기 보시면은 핸드 그립, 그 다음에 보시면 스티어링 그립, 그 다음에 여기다 잡는 거, 이건 기본적으로 옵션이 되는 거고요. 기본 배터리 너무 안 좋아서 안에다가 2200짜리 배터리 넣었더니 아주 좋습니다. 오래 갈 거예요. 굉장히 오래 갑니다. 그 다음에 딱 치면은 여기 LED 나오고 색깔도 여러 가지 할 수 있으니까요. 뭐 간단한 설명으로 이 제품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설명하기는 어렵겠지만 링스 4S라는 제품이 굉장히 많이 나는 제품이고요. 조종기 쪽에서 이미 하이텍은 전 세계에 뭐 삼성과 LG에 더불어 굉장히 유명한 그런 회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LG 뭐 나오는 그런 뭐 핸드폰이라든가 삼성 핸드폰 서로 늘 좋게 만들지만 링스 4S 같은 경우는 또 나름대로 오른쪽과 왼쪽을 다 조절할 수 있어요. 이거를 돌리면은 이쪽 돌리면 이쪽에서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왼손잡이도 할 수 있겠고, 참 뭐랄까 좀 그래도 좋고 되게 잘 만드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거 출고시킬게요. 오른쪽 왼쪽 다 있죠. 오른쪽도 있고 왼쪽도 있고, 예, 버튼 다 있네요. 4채널이기 때문에 4채널 해가지고 이제 기본적으로 0점 잡으면은 4채널이 그냥 4채널 갔다 오는 게 아니라 0에서 뒤로 플러스 뭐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그런 제품이니까요. 다른 제품보다 좀 수준이 좀 높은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링스 4S 출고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배터리 하나, 배터리도 2200짜리 들어갔습니다. 7.4V. 오케이, 출고했습니다. 링스 4S였습니다. 오케이. 짜잔.